제 판단이 잘못됐습니까?
네.
왜 잘못됐지요?
아주 잘못됐습니다.
어떻게 잘못됐습니까?
말씀드리겠습니다.
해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시간 주시겠습니까?
자,
근거가 없, 없이 그렇게 하시는 것은 전 용납할 수 없습니다.
사과를 안 하십니까?
사과 이미 했습니다.
의원님 왜 고함을 치십니까?
지금 뭐 하...
뭐 굳이 대답할 필요를 못 느낍니다.
네, 위원장님. 지금 방첩사령관의 태도에 대해서는 지적을 한번 해주시는 게 맞는 거 아닙니까? 질의 도중에 끼어들고 그리고 그만하라고 하면 그만해야지. 예? 그리고 불필요한 답변이라 답변 드릴 수 없습니다. 이런 답변 태도가 어디 있습니까? 무소불위의 권력입니까? 지금 국방부 장관의 지휘통제를 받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자료 요구는 하면 왜 자료 요구에 대한 일체 답변을 안 줘요?
저희는 정보 수사기관의 특징을 고려해서 계속 그렇게 해왔습니다.
계속 그렇게 해온 건 아니, 잠깐만요.
그러나 정보위 비공개를 원칙으로 정보위에서는 충분히 자료를 제출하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멈춰주세요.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의원님 왜 고함을 치십니까?
지금 뭐 하시는 거냐고 여쭙고 있어요. 제가 질의하잖아요. 제 질의 시간이잖아요.
의원님 왜 고함을 치십니까?
제 질의 시간이잖아요. 나, 나중에 답변하세요. 나중에 답변하세요.
신원식 장관이 전임 장관이자 현재 국방부 장관과 함께 우리 국방과 안보를 책임지는 투톱입니다. 군인이라면은 체력이라든가 기억력 이런 것에 국가 안보를 책임지는 지휘관이면 사실은 이상이 없게 늘 훈련하죠.
그렇습니다.
신원식 장관 그런 거 문제 있다고 느끼신 적은 없죠? 빨리빨리 대답하세요.
뭐 굳이 대답할 필요를 못 느낍니다.
대답할 필요를 그 오만하게 답하지 말고 내가 묻는 거에 대답하세요.
네.
대답할 필요를 느낄 필요, 필요 없이 건강하다 이렇게 보신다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요. 그, 그렇게 하다가 잘못하면 김용현 장관이 실수한 것처럼 실수할 수 있으니까 차분하게 마음을 내려앉히고 답하세요.
삼척동자도 저 정도의 새 비서관들의 관련자들의 진술만 해도 저거는 당연히 관저 이전과 집무실 이전의 주역이었던 본인이 자랑스럽게 여기는 김용현 석자를 머릿속에 떠올지 않는다면 전 바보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제 판단이 잘못됐습니까?
네.
왜 잘못됐죠?
아주 잘못됐습니다.
어떻게 잘못됐습니까?
말씀드리겠습니다.
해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시간 주시겠습니까?
자,
국방부 감사 좋습니다. 제 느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충암고 기운이 넘쳐요. 우리 장관께서 또 여인형 방첩사령관 하는 거 보면은 전두환 차지철 같아서 아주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세가 넘쳐가지고.
예, 고맙습니다.
그래서 충암 그 뒤에 몇 사람 있어요. 뒤에 용현파까지 다 있는 자리에서 병신이라는 말을 쓰더라고요. 대단하십니다. 대단한 충동질이에요. 야전 부대 가셔가지고 즉강끝 말씀하셨죠. 좋아요. 그래서 확인했더니 유엔사 교정규칙 안 바뀌었어요. 야전에 색깔립니다. 즉강끝. 한 방 날라면 어떻게 하라는 거냐.
차관님 대답했어요. 즉강 끝은 구호다. 그렇습니다. 즉강 끝은 정치 선동 구호입니다. 그런데 눈을 의심케 하는 것이 발견되었습니다. 한번 보시죠. 골프공 박스에 즉강 끝, 티샷은 즉각, 임팩트는 강력하게, 팔로스루는 끝까지, 공에다가 즉강 끝. 공 뒤통수 때리면 김정은이 뒷대가리가 깨집니까? 안보를 어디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래놓고 야전에 존경한 한기호 의원 말씀대로 중간 간부 육십 퍼센트도 못 채우고 대한민국의 완편부대 어디 있어요? 다 간편부대. 그래놓고 뒤에서 이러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나 이 모든 것의 출발점은 바로 허세, 만용, 그리고 내실 없는 국방 구호, 바로 그것이 윤석열 정부의 안보 정책이다 이겁니다.
우리 저 박선원 의원님 말씀 존중합니다. 잘 새기겠습니다. 특히 적강 끝을 구호가 아닌 행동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개인 신상과 관련해서 대면 보고를 이미 드렸는데 이제 그만하시고 더 이상 좀 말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하시고 싶으면 제가 말, 저기 나중에 개인적으로 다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정치선동 계속 하시겠다? 알겠습니다. 그럼 저도 대응하겠습니다. 김민석 의원님께서는 차량 운행일지를 내지 말라고 제가 지시했다, 차량 기록을 내지 말라고 했다 그랬는데 어떤 근거로 그런 말씀을 하시는지, 그건 제가 지시하는 게 아닙니다. 부대에서 알아서 하는 일이지. 그게 왜 제가 지시해서 할 일입니까? 근거가 없, 없이 그렇게 하시는 것은 전 용납할 수 없습니다.
단기 복무 장교로 계속 규정을 해가지고 매년 심사에서 이 년, 삼 년 연장하는 그런 방식으로 삼사관 학교 출신들을 관리하실 거냐 이 말입니다.
그 부분도 앞으로 좀 검토를 하겠습니다.
네, 간만에 마음에 드는 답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간만에 좋은 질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다른 의미로 지적을 해드렸어요. 사과하십시오. 지금 사과하십시오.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 뜻이 아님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사과하십시오.
사전에 나와 있는 그 의미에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말씀을 하셨는데 그 첫 번째 의미가 아니고 두 번째, 세 번째 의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과를 안 하십니까?
사과 이미 했습니다.
누구한테 사과했습니까?
아까 제가 했습니다.